패딩을 하나 샀습니다. 제가 너무 두껍거나 무거운 외투는 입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막 어깨가 아프고 약간 피로감이 느껴져가지고 진짜 가볍고 엄청 두껍지 않은, 저는 좀 남들보다 추위를 덜 타기 때문에 한겨울에 조금 얇은 거 입어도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찾다가 색깔도 너무너무 예쁜 걸 발견해가지고 제가 한번 시켜봤습니다. 무신사 세일할 때 시켰거든요. 딱 화면에서 볼 때 되게 팝한 느낌이었는데 그냥 차분한 하늘색이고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라지고요. 덕다운입니다. 이 정도면 저는 겨울을 충분히 날 것 같습니다. 모자는 탈부착은 아니고요. 이렇게 붙어있어요. 그냥 껍데기 하늘 색깔이 연하고 얇아서 그런지 안에 오리털 모양이 다 보여가지고 약간 얼룩덜룩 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 뭐 근데 상관없고 마음에 드는데 또 겨울에 약간 이렇게 귀여운 색깔 입어주면 너무 좋잖아요. 되게 가볍고 괜찮다. 밑단이 네모나지 않고 살짝 동그랗게 말려 있었으면 제 스타일이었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미쉐린 타이어 핏. 오늘 집밥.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여러분, 저 유화정 시켰어요. 요거는 꿀! 제가 좋아하는 조합은 순정에다가 꿀 뿌려 먹는 거. 올린다면 과일도 골드키위 정도 올리는데, 아, 군침 싹 도네. 약속을 가고 있는데요. 전철을 <laughs> 실수로 잘못 내렸어요. 그래서 후다닥 가고 있습니다. 짠! 결혼을 축하합니다. 아, 너무 좋잖아, 트러플. 맛있는 트러플 리조또. 감사합니다. 열어봐도 될까요, 지금?
예, 열어보세요.
현재 시각 3시 47분. 친구들이랑 청첩장 모임하고 2차로 비현준의 집에서 둘이서 수다를 옴팡지게 떨었거든요. 그랬더니 시간이 3시 47분이 돼버린 거예요. 후다닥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통계청
오늘 수진의 집에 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어?
<laughs>
랜디 맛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버섯 캐릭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귀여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기념 휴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칫솔인데 친구들이 여기 자고 갈 경우에 칫솔 왕타.
왕타다. 언니 나 이거 쓰면 돼. 대박. 운명이다.
이거 맨날 코끼리 칫솔이라고 놀려.
야, 왕타 시절 얼마 시원한데.
야, 이거 진짜 시원해. 이거 진짜. 네팔에서 사온 해피캘린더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와, 귀여워.
저는 크리스마스니까 양말 랜덤 뽑기.
랜덤
우와, 감사합니다.
29cm. 오!
헐, 나 하늘 색깔 진짜 좋아해.
오! 나는 정직한 양말을 받았어.
세계 첫 문득. 보쌈에 파김치, 된장찌개, 배추김치, 오이무침. 따라 먹어보겠어요.
그러니까 그 입자에 따라서 조금 고운 고춧가루 양도 조금은 가감을 조금.
저녁은 김과 밥. 요즘에 옥시부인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거 너무 재밌어요, 진짜. 지존 재밌음. 이제 퇴근할 건데 오늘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근데 간만에 동자미 마라탕에 가기로 했어요. 제 최애 맛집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서 마라샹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샹궈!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발 진짜 대박 좋니. 여기는 제가 성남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횟집 빨강물각이죠. <laughs>
짠거 알지? 응. 그러니까. 미술대학 진학을 꿈꾸고 있었다는 고등학교 3학년 이여름 양. 출장을 가 있던 아버지보다 집에 먼저 도착한 건 맞벌이를 하는 발견한 딸의 일기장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딸을 보내온 겁니다. 경찰이 살인사건 현장인 방안을 모두 뿐 단짝 친구를 죽일 의도는 없었다는 과장. 그래. 그러니까.
오늘 미미하고 촬영하고 지금 시각 3시 반 신나게 놀다 갑니다.
왜 안 가는 거야? 나 진짜 졸려 죽겠는데.
난 내일 중국어 과외가 취소됐으니까.
제발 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홈플러스 사온 제육볶음, 밥, 파김치, 상추. 드디어 오늘에서야 이거 치앙마이에서 사왔던 구독자 이벤트 상품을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는 어떻게 진행할지 이번 영상 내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포장을 할게요. 이거 미치광이 땅콩 하나, 제가 좋아하는 똠얌 컵라면 하나, 칠리망고 하나, 야돔 하나, 편의점에서 샀던 이런 잔잔바리 간식 하나, 쿠쿠찌에서 산 귀여운 파우치 하나, 버그 스프레이 하나, 범랑 그릇 수저 세트 한 세트, 은희 스티커 한 장, 그리고 이거 제가 미국에서 샀던 귀요미 스티커 한 장, 미국에서 샀던 볼펜인데 이것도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짬처리 아니고요. <laughs> 짜잔! 요렇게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포장이 일단 하나 다 했고요. 오늘 밥입니다. 이건 어제 끓여놨어요.
짜자잔, 이거 사왔습니다. 이거 편의점에서 흑백 요리사 이거 시리즈가 나왔길래 샀는데 제가 흑백 요리사를 되게 늦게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반가운 거예요. 이거하고 이모카세 김 사고 싶었는데 이모카세 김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만 사왔습니다. 이 만진남님이 하시는 가게가 문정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같은 8호선이라서 가기가 쉽거든요. 캐치테이블에서 예약을 하려고 했어요. 와, 근데 진짜 1초 컷. 이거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게 가격은 5천 얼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궁금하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먹었던 마파두부의 맛인데 거기에 살짝 달짝지근함이 더해진? 괜찮은데요? 오늘 정말 재밌는 걸 하러 갑니다. <laughs> 오늘 필라테스 원장님하고 부원장님하고 저하고 셋이서 출장 사주를 <laughs> 불렀거든요. 근데 원래는 제가 이제 사주 같은 걸 별로 볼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 뭔가 새로운 방식이잖아요. 제가 가는 게 아니라 출장 사주. 그리고 3인 이상부터 오신다고 해가지고 딱 저희 셋이 팟을 만들어가지고 보게 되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후기를 안 말해드렸더라고요. 출장이라는 게 재미있어서 본 거였거든요. 진짜 궁금한 게 딱히 없었어요. 사주 선생님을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진짜 인류학자 같은 느낌이었어요. 심리상담사 느낌? 사회 전반적으로 뭐 금융적인 거나 사회 돌아가는 거나 기타 등등 아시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 썰을 되게 많이 풀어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한편의 유튜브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고요. 인간적으로 저분은 대단하신 분이다. 진짜 인류학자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퇴근하고 친구들 만나고 갑니다. 우와, 귀여운 커플 만나러 왔어요, 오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꼬치를 1차로 먹고 또 2차에 가서 또 술을 마셨어요. 근데 이를 어쩐다. 연주씨하고 저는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얼큰하게 마신 채로 지금 편집을 하러 빈현준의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가면 도저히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여기서 빨리 하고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 3시 49분이고요. 와, 우린 진짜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해놨다. 편집 한 편씩 완성했습니다. 혼자서 했으면 진짜 싫었을 거거든. 우리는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거야.
우리가 같이 하는 분위기를 잘 조성했어.
<laughs> 그지? 이제 집에 가서 바로 기절할 거예요. 요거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라는 드라마거든요. 근데 이거 어떤 구독자님이 댓글로 추천해 주셨던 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틀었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 스타일인 거예요, 진짜. 그 현관이라고 하나요? 그 맞돌이인 거 아시죠? 미쳐요. 원래 이거랑 이 비스티랑 세트거든요? 근데 제 자신 스스로 너무 느끼해가지고 못 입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롱을 봤어요. 니트에다 입으려고. 근데 이런 게 있었더라고. 나 있는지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깜찍하게 사립고등학교 Hello, my name is 은희조 느낌으로 바꿨습니다. 제 친한 친구가 결혼해가지고 결혼식에 왔고요. 밥 먹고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